샬롬, 시월 삼십일 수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갈라디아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완성하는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읽으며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율법에 얽매이는 것을 어, 반대했지만 아, 그렇다고 해서 율법에 드러난 하나님의 그 뜻과 마음을 어, 무시하는 것조차 아, 또한 원치 않았습니다. 아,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은 율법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율법을 유대교의 방식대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아, 누군가가 율법을 어겨서 범죄한 경우 어, 유대교에서는 그 산헤드린 공의회의 어, 결정으로 고발, 또 고소, 또 증거 제시하고 재판하고 처벌하는 아, 그런 일들이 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온유한 심령으로서 음, 그 어, 실수를 한 사람을 바로잡기 위해서 어, 그를 권면하고 또 중보하고 또 그 사람으로 통해 나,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서 어, 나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죄를 어, 저지를 수 있지 않은지 어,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교회는 모두 평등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 짐은 자기가 질 뿐 아니라 서로를 도우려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대교에서는 항상 랍비가 제자들보다 높았고 또 그처럼 누군가의 공로나 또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통해서 상하 구조가 있었지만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스스로를 행위는, 속이는 행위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러한 동등한 사람인 것을, 그래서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나오는 말씀 가운데 사람의 가장 큰 문제를 바울은 거짓말을 잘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스스로를 속이면서도 거짓을 참이라고 믿게 하는 그런 착각을 저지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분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고 스스로를 속일 수 없듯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 그것을 깨달으며 하루하루 신앙을 지키며 선을 행하는, 물론 그것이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더세움교회의 권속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 바깥의 이웃들에게도 선한 손길을 펼쳐야 합니다. 그것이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가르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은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은 육체의 일이 아니라 성령의 일을 행하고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하기에 힘쓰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거둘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겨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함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